다시 이제 뭐로 갈 거냐면 다음 페이지로 갑니다, 여러분들. 어디냐면은요, 476페이지예요. 476페이지. 자, 476페이지 오시고, 자, 이제는 운용리스 할게요, 여러분들. 예. 자, 우리 운용리스는 주의하실 게, 그 감가상각비 있죠? 그 감가상각비, 요 문제가 핵심, 여기 리스료 있잖아요. 우리가 리스료에 보험료, 수선유지비, 자동차세가 포함되어 있지 않아야 된다라고 했었죠. 맞죠? 그럼 우리가 리스료 같은 경우에는 요 보험료, 수선유지비, 자동차세 같은 경우에 리스 회사가 부담한단 말이에요. 그럼 리스 회사가 부담하니까 리스 회사가 부담하는 거 뺀 게 순수한 나의 임차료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셨죠, 여러분들? 예. 조심하셔야 돼. 자, 그럼 얘도 해보죠. 자, 일단 얘 업무용 승용차 등록 들어가야 되겠죠, 여러분들? 예. 저장하고 일단 업무용 승용차 등록 들어오셔서 자, 104번이죠? 104번 차량번호 789가 7897. 예, 종류는 SM5, 아, SM7이구나. 자, 얘도 운용리스니까 고정자산 계정 과목 잡으시면 안 되고 내 차 아닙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취득일자는 아까 여러분들 임차기간 개시일 적으시면 된다라고 했죠. 자, 그 정보가 어디에 있냐면 여기에 있죠. 똑같네. 얘도 똑같네. 여기 있죠. 임차기간하고 얘도 보험기간이 같네요. 그죠? 그럼 얘 똑같이 1월 1일 잡으시면 되겠죠, 여러분들. 2022년 1월 1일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고. 자, 임차 여부는 운용리스라고 돼 있고요. 얘도 똑같이 입력하시면 되겠다. 자, 경비구분은 지금 상무이사죠. 관리본부 상무이사니까 800번대 잡으시고, 사용자 직책 상무이사.
죄송한데 선생님, 그 교과서에는 입력하는 걸로 계정 과목 입력하는 걸로 나오는데 그게 잘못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어떤 거요?
해당 교과서 해답에는 입력하는 걸로 나오거든요.
뭐를 입력해요? 예, 맞아요. 아, 그거 고정자산 계정 과목이요? 예, 맞아요. 이거 제가 실제로 그 해답 봤어요. 거긴 입력 안 되긴. 여기 그리고 고정자산 계정 과목은 내 자산일 때 쓰는 거예요. 맞아요. 맞죠? 그럼 고정자산 계정 과목을 임차하면, 그러니까 임대인도 잡고 나도 잡으면 안 돼. 어느 한 사람만 잡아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맞죠? 당연한 겁니다. 그거 물어보셨구나. 자, 믿으세요. 해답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임차 여부는 우리가 운용리스라고 돼 있죠? 그래서 운용리스 잡으시고. 자, 임차 기간은 2022년 1월 1일부터 2022년 12월 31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보험에 가입되어 있고요. 자, 보험 가입 기간은 똑같죠. 임차 기간하고요. 2022년 1월 1일부터 2022년 12월 31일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똑같죠? 네, 실제 시험에서는 다르게 줘요. 그렇죠? 실제 시험에서는 다르게 최근에 줬으니까 좀 잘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전기 2월 누적거리 2만 킬로 돼 있죠? 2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출퇴근 거리가 2000. 되셨죠? 여기까지는? 그래서 업무용 승용차 등록하는 것 자체는 딱히 어려운 게 없어요. 여기까지 되셨어요, 여러분들? 예. 자, 그러면 이제 뭐를 할 거냐면, 나가서요. 이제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 작성해야 되겠죠? 예. 자, 나갑니다. 그리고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 명세서를 클릭할게요. 자, 그럼 얘도 여러분들 새로 불러오기 전체 누르지 마시고 화살표로 불러와야 되겠죠? 예. 실제로 시험에 3개까지는 안 냅니다. 자, 새로 불러오기, 추가 불러오기 누르시고. 그럼 여기에서는 SM7 눌러주셔야 되겠죠? 작업하실 때. 자, 근데 이제 조심하실게요. 여기 이제. 자, 총 주행거리 문제에서 10,000km라고 돼 있죠? 그쵸? 자료 3번에 있어요. 10,000km. 많이 연습하셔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눈을 어디다 둘지 필요한 자료가 뭔지를 보실 수가 있어요. 실제 이거 기출문제 같은 거 안 푸시면은요, 헤맵니다. 알죠? 10,000km.
그 다음에 업무용 거리는 여기 출퇴근하고 업무용 사용거리 두 개 합쳐서 9,000. 그죠? 그래서 출퇴근도 업무에 들어와야 됩니다. 9,000. 자, 그리고 절대 취득가액에 자가취득이 아니면 넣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임차 기간이 딱 우리 1년 다 들어오죠? 그러면 리스료가 얼마냐면 여기 1,200만원 연간이라고 돼 있네요. 그죠? 1,200만원. 1,200. 근데 중요한 거 여기 갑자기 감가상각비 상당액 안 걸어주죠. 아까는 70% 곱한 거 렌트는 구해줬는데. 그죠? 근데 우리가 지금 뭐라고 했냐, 어저께 리스료에 보험료, 수선유지비, 자동차세는 뺀 게 감가상각비다라고 했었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그거 포함되어 있지 않죠. 여기는 보험료, 수선비, 자동차세 포함되어 있지 않으니까 그냥 지금 문제는 리스료 자체가 감가상각비다라고 해주시면 되는 거고, 만약에 보험료, 수선비, 자동차세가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면 걔 빼신 금액만 감가상각비를 집어 넣으셔야 되는 거고요. 되시겠어요? 그럼 얘는 포함되어 있지 않으니까 잘한 거죠? 그러면 그냥 리스료 자체가 감가상각비라고 해석할 수밖에 없어요. 오케이? 예. 그래서 감가상각비에다가 1,200만 원을 적어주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되시겠죠? 예. 자, 그리고 여기다가 유류비, 보험료, 수선비, 자동차세, 기타 다 있죠? 적으시면 되죠, 여러분들. 자, 유류비 500. 그 다음에 보험료 100만원. 수선비 200만원. 자동차세 300만원. 기타 400만원. 네. 그럼 여기에 업무의 사용금액 270 있고 감가상각비 한도초과 280 있죠, 여러분들. 맞죠? 근데 얘도 마찬가지인데 업무의 사용은 어차피 다 상여죠. 상여니까 요 270만원 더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얘도 어차피 여러분들 렌트 쪽하고 같죠? 소득처분이 기타 세유출. 맞죠? 그래서 280만원도 여러분들 감가상각비 한도초과 기타 세유출이 더해주셔도 문제 없어요. 되시겠죠? 자, 그러면 조정 등록 해보겠습니다. 얘 보고 하시는 게 딱 좋아요. 혹시라도 헷갈리시면. 자, 조정 등록 눌러서 그럼 여기에 업무 미사용 같은 경우에는 원샷으로 해도 문제 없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다 1170만원으로 바꾸시는 거 인정. 되셨죠? 아니면 각각 건바이 건으로 불안하시면 하셔도 상관없고요.
자, 그 다음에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액이 여기 얼마냐면 280만 원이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그 280만 원은 여기에다가 더해 주셔도 되겠죠? 우리 여기 기타 사유출 여기에 280만 원 더해 주셔도 되는 거고. 되세요? 아니면은 그냥 여러분 불안하신 별도로 여기에다가 업무용 승용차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 기타 세유출 하나 더 하셔도 되는 거고. 이해되시는가요? 그럼 전 여기다 더 할게요. 어차피 이거 실제로 업무하실 땐 구분 안 하거든요. 아시죠? 어차피 똑같은 업무용 승용차, 예, 우리가 기타 사유차 유보만 구분하는 거니까. 아시죠? 그럼 280만 원 더하면 614만 원? 그죠? 614만 원이죠? 그럼 614만 원. 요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정 불안하시면 나누셔도 되고. 그죠? 실제 시험에서 여태까지 두 개밖에 출제 안 했어요. 세 개까지는 못 냅니다, 여러분. 사람 죽어요. 그렇죠? 이렇게. 자, 되셨을까요? 자, 그러면 숙제 나가요. 자, 숙제는 우리 법인조정 교재 몇 페이지 피시냐면 472페이지. 자, 법인조정 472페이지 예제 따라하기 있죠, 여러분들. 그 세 개 다 해주셔야 되겠죠, 여러분들. 기출문제 얘밖에 없어요. 이 세 개. 근데 최근 들어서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아시죠? 그래서 93, 94, 98. 오케이? 예. 전 다행히 이미 찍어놓은 게 있어서 이거. 우려먹는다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 <laughs> 아시죠? 저 썩을 놈이다 생각하지 마시고. 아시죠? 다행히 요 태블릿 좀 문명 혜택을 받았을 때 찍은 거라. 옛날에는 막 여기 여러분들 핸드폰 여기 거치대 놔가지고 막 하고 <laughs> 이렇게 했었거든요. 그래서 막 예전에는 제가 이거 매직 있잖아요. 매직을 다 써가지고 원장님, 야, 네가 매직 사라, 이 쓰레기야. 막 이렇게. 쓰레기는 아니고. <laughs> 요즘 매직을 안 써. <laughs> 그죠? 요즘 매직을 안 써. 편하긴 해요. 자, 됐고.